반갑습니다. 서울 서대문갑 김동아입니다. 장관님 혹시 윤석열 정부 일 호 국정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소상, 네, 코로나로부터 완전한 회복입니다.
한번 말씀해 보시죠.
소상공인의 완전한 회복. 예.
소상공인 영업자의 완전한 회복과 새로운 도약 맞죠?
네, 새로운 도약입니다.
네.
네.
윤석열 정부 임기 지금 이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 호 국정과제 어떻게 실현됐다고 보십니까?
코로나 이후에 또 시작된 여러 가지 고금리 고물가로 인해서 아직까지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는 소상공인이 많으시지만 정부에서 충분히 그 부분을 인지하고 맞추는 대책을 갖고 지원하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노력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업무 보고 자료에도 있지만 소상공인 폐업자 수, 폐업률, 대출 연체율 등 모든 지표는 나빠지고 계시는 거 아시죠?
네, 폐업자 수가 최근에, 어, 기존 십구 년보다 조금 더 높아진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전기요금 감면 관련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윤석열 대통령이 이월 팔일 민생토론회에서 백이십육만 명의 소상공인들에게 이십만 원까지 전기요금을 감면해 드리겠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장관님 그 자리에 계셨죠?
네, 있었습니다. 네.
전기요금 지원 예산은 작년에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원안에 없던 예산입니다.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국회에서 지금 증액된 예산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생색내신 거 아닙니까?
네. 국회에서, 어, 마-,
민생토론회란 명목으로 본인이 지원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국회에서 국회 요구에서, 요구로 증액된 것이지 않습니까?
네, 국회에서 마련해 주신 예산을 잘 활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증액된 예산 지금 지원이 제대로 어떻게 되고 있나요? 전기요금 관련해서?
어, 전기요금을 초반에 정말, 아, 정말 어려운 정말 저소득자에게 저희가 지급하기 위해서 제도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어, 중위소득의 육천만 원, 연 육천만 원 매출의 반, 삼천만 원으로 저희가 어, 설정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폐업하신 분들도 계시고 관련된 프로, 여러 가지 과정에 있어서 지원하지 않으신 분도 계셔가지고 조금 지원이 연결되고 있는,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설계를 뭐 잘 하셨다고 하셨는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변호사가 연매출이 이천만 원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상공인의, 소상공인에 해당하는지가 먼저 문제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신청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변호사가 연매출이 이천이면 신청할 수 있죠?
소상공인증을 가지고 계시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증이 필요합니까? 이거 신청할 때?
저희가 이제 소상공인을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니, 제가 지금 그 진행하는 과정을 봤는데 소상공인증이나 이런 게 필요 없고 매출 자료만 있으면 되던데요.
네, 매출, 하지만 저희가 소상공인이신지는 확인을, 그러니까 오 인 이상, 오 인 이하, 오, 아, 오 인 미만의 실무안을 하고 계신지를 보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오 인 미만의 변호사가, 단독 개업한 변호사가 이천만 원의 매출이면 신청할 수 있잖아요.
네, 이론적으로 말씀하신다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론적인 게 아니라 실질, 실질적인 걸 묻는 겁니다. 있지 않습니까?
소상공인으로서 확인이 되시고, 네, 네,
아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어, 이거 확대를 육천만 원으로 하신다고 했는데 이거 예산 남아서 그냥 육천만 원 확대하신 거죠?
네.
예산 소진하려고.
아, 의원님, 그 제일 처음에 설계를 할 때도 저희가 국세청이나 여러 가지 자료를 봤을 때 연 매출 삼천만 원에 해당하신 분이 한 백이십육만 명 계신다고 하는 통계를 가지고 재정당국과 함께 설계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알겠고요.
네.
그거는 그냥 매출을 국세청에서 그냥 자른 거잖아요. 무슨 소상공인인지 이 사람들이 변호사로서 전, 전에 몇십억 벌다가 그냥 사업을 팽개쳐가지고 이천만 원을 버는지 이런 거 구분 없이 그냥 매출액 삼천으로 자르신 거잖아요.
그리고 사업, 사업자로서 그 전기료를 썼다는 것을 또 증명하셔야 됩니다.
그걸 질문 드리는 겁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실제 소상공인이, 소상공인이 영업이익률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네.
몇 퍼센트인지?
음, 정확하게 잘 기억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알기로 업종별로 좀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 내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육천만 원을 지금 전기료 기준으로 삼으셨는데 그러면 영업이익으로 따지면 연 육백만 원 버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럼 월 오십만 원 버는 사람입니다. 계산을 한다면. 월 오십만 원 정도 버는 사업자라면 부업이거나 아니면 그거는 정상적인 생활이 되지 않는, 그러니까 소상공인이 아니라 무슨 사업을 하는 분이 아니라 월 오십만 원의 수익을 갖는다면 거의 부업 수, 수준의 분들인데 이런 분들한테 지원하는 게 어떻게 소상공인에게 지원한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소상공인들 중에 정말 어려우신 분들 중에서 연 매출액을 그렇게 가지고 있는 분이 통계상으로 저희가 알고 있고, 저희가 요번에 칠월 삼일 날 대책 이후에
통계상이 아니라 그 국세청 자료에서 그냥 육천만 원 매출로 툭 자르신 거잖아요.
네. 칠월 삼일 날 대책 발표 이후에 이미 일주일 동안 칠만여 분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육천만 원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하고, 어, 저희가 더 필요하다면 네.
제, 제가 마지막 너무 탁상 공론식으로 좀 설계.